아, 이거 슈모익 좀 얘기 좀 하려고 하는데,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슈모익을 여러 번 지나왔잖아요. 이게 슈모익 이번에 나온 게 뭐 신규 유입을 위해서 준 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, 맞긴 그것도 맞긴 맞아. 왜냐면 명파가 삼, 일, 삼 티 명파가 엄청 비싸거든. 근데 그래서 근데 그거는 그전에도 그랬어. 그래서 삼 티 명파를 모으기 위해서 그 나는 점핑권을 주잖아? 그러면 이게 고인물들 거의 다 이렇게 할 텐데 그냥 이렇게 받아만 놓고 얘네들도 카던을 가끔 가다가 돌거나 아니면 싱글 코인으로 교환을 먼저 해. 교환을 미리 해놔. 그러면 어느 정도 명파 수급이 돼서 나중에 이제 얘한테 슈모익 같은 거 주면 되거든요. 그래서 좀 미리 올라온 애들 있잖아요. 내가 조금 이렇게 키운 애들, 이런 애들한테 나는 슈모익을 주거든요. 그래서 난 이런 애들도 다 그렇게 올린 거란 말이지. 그러니까 슈모익을 신캐릭에다가 바로 주는 게 아니라 그 처음에 주면 점핑권으로 캐릭터를 만들어 놓고 싱글로 내가 만약에 얘한테 관심이 생긴다 그러면 이렇게 뭐 그냥 올려놔. 그냥 이제 싱글 그걸 교환을 해놓고 나중에 관심이 생기면 올- 올리는 거지. 그래서 나는 이제 주력하는 애들을 다 해놔가지고 난 이번에 슈모익 브레이커한테 줬는데, 이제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관심이 생기면 한 번씩 가, 가토도 돌고 막 레이드도 쪽 밑에 레이드도 가보고 해서 숙련도를 조금 쌓아놓고 어, 나 얘 좀 플레이해도 되겠다. 그러면 슈모익 주고 세진 걸 더 느껴져서 뭔가 더 재밌어진다고 해야 되나? 좀 그렇거든요. 그래서 고인물들은 거의 신캐를 뭐 하면 하겠지만은 골드를 많이 쌓아놓지 않는 이상 신캐를 잘 안 하고 그냥 카던 쪽 돌, 그 신캐 만들어 놓고 카던 돌리거나 나중에 올려. 그래서 이제 부캐 좀 키워놨던 거 좀 더 편하게 올리려고 해서 이러면은 진짜 이십만 골드 아- 얘가 일육사공이었는데 이십만 골드 안 들고 이거 지금 전부 다 다 했거든요, 이거.